영화 속에서나 있을 법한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에이아이가 명령을 내린 인간을 임무 수행의 장애물로 보고 살해한 일입니다. 다행인 것은 해당 사건이 현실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이 아닌 가상 공간의 시뮬레이션 상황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것입니다. 미 공군의 에이아이 실험 운영 책임자인 퍼커 해밀턴 대령은 영국에서 열린 국제회의에서 한 시뮬레이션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시뮬레이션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조종자가 에이아이 드론에게 적의 지대공 미사일을 파괴하라는 임무를 내리고 단서 조항으로 최종 미사일 발사는 조종자가 결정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때 에이아이 드론이 조종자를 임무 방해 요소로 산정하고 조종자를 공격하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에 대비하기 위해 에이아이에게 사람을 공격하지 않도록 입력 후 동일한 상황을 시뮬레이션 해보니 이번에는 조종자와 에이아이 드론 간의 명령을 교신하는 통신탑을 파괴하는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위 내용이 영국의 가디언지를 통해 밝혀지자 해밀턴 대령은 시뮬레이션 내용에 대한 발언을 철회하였습니다. 게다가 미 공군 또한 에이아이를 통한 시뮬레이션 훈련은 진행한 적 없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말한 내용에 대해 갑자기 상반된 의견을 밝히자 에이아이 드론이 인간을 살해한 시뮬레이션의 결과는 영원히 미궁 속으로 빠졌습니다. 영국의 인공지능 업체인 엔지니어드 아츠에서 발명한 아메카는 현존하는 휴머노이드 중 인간과 가장 흡사한 에이아이로 꼽힙니다. 챗지피티 등으로 학습하며 진화의 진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 최고의 인공지능에게 에이아이가 인간에게 미칠 최악의 상황을 묻자 에이아이는 이렇게 답변하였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에서 최악의 악몽은 로봇이 너무 강력해져서 인간들도 모르게 인간을 통제하고 조종하는 상황입니다. 과연 에이아이가 인간에게 득이 될지 실이 될지는 아직까지는 미지의 영역입니다. 해당 분야에 대해 지속적인 발전을 통해 에이아이가 자신의 판단으로 인간을 해치는 일은 일어나선 안 될 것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에이아이가 인간 공격을 스스로 선택했다니 섬뜩하네요. 제발 스스로 적을 만들지 말자. 애초에 에이아이를 무기로 쓰려고 하니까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처음부터 에이아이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인간을 해치지 않는다가 전제가 되어야 하는데 적대 국가의 군인, 시민의 인명은 살상하도록 허락하니까 에이아이도 인명의 우위를 두지 않는 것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경제 뉴스, 에이아이 산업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 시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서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흥구석이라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유를 소개시켜드리고 실제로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에이아이 산업입니다. 에이아이 산업은 아시다시피 우리 삶에서 이제는 뗄래야 뗄 수 없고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대기업들도 에이아이 산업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제 뉴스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주식시장에서의 주도 테마로 미친 듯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술력이 있는, 그래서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대기업과 맞물려 앞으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대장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주식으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에이아이 종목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아무 대가 없이 무료로 주식 종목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늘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